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둘째 주 복지티비 전남방송 뉴스입니다. 광양시는 전라남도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 포스코 리튬솔루션과 칠천육백억 원의 대규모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포스코 리튬솔루션은 포스코와 호주 광산기업인 필바라 미네랄스가 설립한 합작법인으로 이 차 전지 양극재의 핵심 원료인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게 됩니다. 포스코 리튬솔루션은 이번 투자 협약을 통해 율촌산단 십구만 육천백삼 제곱미터 면적에 이천이십삼 년까지 칠천육백억 원을 투입해 신규 공장을 설립하고 이백육십여 명의 직원을 채용하게 돼 지역 일자리 창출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순천시가 여수 순천 십일 구 사건 진상규명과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 제정 촉구와 유족 시민단체와 지역민과의 소통을 위해 여순 십일 구 민관협의회를 구성했습니다. 순천시는 여순 십일 구 민관협의회 위원으로 여순 십일 구 사건의 진상규명과 특별법 제정 업무와 관련해 지역사회를 대표할 수 있는 유족과 시민단체, 연구자, 시의원, 관계공무원 등의 관계자 열세 명을 위촉했습니다. 이번 여순 십일 구 민관협의회 출범으로 민관이 상생하는 공론화 체계를 구축해 여순 사건의 특별법 제정 촉구 업무, 진실규명과 추모, 교육, 사업에 관한 효율적인 활성화 방안에 대해 지속적이고 능동적인 논의 과정을 거쳐 여순 사건을 전국화할 계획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지난 오일 어린이날을 맞아 보성군 보성읍 유계마을의 취약계층 아동 가구를 방문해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갖도록 격려했습니다. 김 지사는 이날 취약 아동 가구를 찾아 도배와 집 청소를 하고 있는 보성읍 복지기동대 봉사 현장을 찾았습니다. 김 지사는 이 자리에서 비록 현재는 어렵지만 세계를 향해 큰 꿈을 가지라는 의미를 담아 지구본을 선물했습니다. 순천시는 순천만 국제습지센터에서 이천이십일 동아시아 문화도시의 시작을 알리는 한중일 서해 전각 교류전 열림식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지강 김승민 작가가 십 미터가 넘는 현수막에 이천이십일 동아시아 문화도시의 슬로건인 순천만 동아시아를 품다를 대붓으로 쓰는 퍼포먼스를 시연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열림식으로 막을 올린 본 교류전은 순천을 비롯한 이천이십 동아시아 문화도시 중국 양저우, 일본 기타큐슈의 유명 작가들의 작품을 선보이며 오는 십육 일까지 전시되며 올 하반기에는 일본 기타큐슈시에서 전시될 예정입니다. 우리 지역의 핫이슈를 전해드리는 토크인 전남입니다. 복지티비 전남방송 이영춘 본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가 동부권 주민의 행정서비스를 위한 통합청사를 오는 시월 착공하기로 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순천시 신대지구에 들어설 동부권 통합청사는 청사 면적과 주민의 편의시설이 크게 확충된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특히 전라남도는 이천오십 전라남도 탄소 중립 종합 비전을 반영해 동부권 통합청사를 탄소 제로 건물로 건립할 계획이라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전라남도가 정부 공모사업 평가 기준에 지역 균형 발전 항목을 의무적으로 적용해야 한다고 지적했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이에 전남도는 이번 평가에서 균형 발전 요소는 전혀 고려되지 않는 처사라며 강한 불만을 표시했다고 하는데요.
네.
전라남도는 이를 타개할 대책으로 정부의 각종 공모평가에서 균형 발전 적용 강화 도입이 절실하다며 관련 법령 개정을 건의할 계획이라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토크인 전남이었습니다. 보성군은 태풍과 집중호우 등 각종 재난 발생에 따른 피해를 사전 예방하기 위해 재해 위험지역 조기 경보 시스템 구축 사업에 나섭니다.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 사업의 하나로 추진되는 재해 위험지역 조기 경보 시스템 사업은 벌교읍 대포리, 겸백면 보성강, 득량면 해평저수지 등 재해 위험지역 세 개소에 국비 등 총 십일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구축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와 한국여자프로골프협회는 지난 이일 영암 기업도시에 여자 프로골프 골프 레저타운을 조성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영암 삼 호지구 골프장을 메이저 대회 개최에 적합한 국제적 수준의 골프장으로 조성해 여자 프로골프 공식 골프장 명칭을 사용하고 매년 공식 대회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여수 낭만버스 시간을 달리는 버스커가 올해도 어김없이 여수 밤바다를 누빕니다. 여수시에서 운영하는 야간 테마코스 시티투어 시간을 달리는 버스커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시티투어와 뮤지컬, 문화해설, 버스킹이 어우러진 이벤트형 테마버스로 오는 십일월 중순까지 여수 밤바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순천시는 오월부터 칠월까지 삼 개월 동안 유아들이 책과 친해지고 책과 함께 성장하도록 돕는 북스타트 꾸러미 택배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이번 북스타트 꾸러미 택배 서비스는 책 읽는 사회문화재단과 문화체육관광부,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에서 진행하는 북스타트 택배 지원 사업에 선정돼 운영하게 됐습니다. 광양희망도서관 꿈싹 갤러리에서는 지난 삼월 이십육일부터 정호선 작가의 방 기차가 출발합니다를 운영합니다. 그림책 작가 겸 일러스트레이터로 왕성하게 활동 중인 정호선 작가는 지금도 괜찮아, 기차가 출발한다 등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그림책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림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칠 미터 길이의 기차 원화와 관련 소품이 비치된 전시장은 기차 여행을 떠나는 동물들의 이야기를 그림책으로 만들어 흥미롭습니다. 정 작가의 작업실을 재현한 공간에서는 작가가 평소 사용하던 미술 도구 스케치와 함께 연습 노트들로 꾸며져 있어 그림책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자유롭게 여행을 가지 못하는 시기인데요. 이 전시를 통해서 그림책 안에서라도 자유롭게 여행을 꿈꾸는 그런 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이 전시장이 아니라 실제 기차역이라는 상상을 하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또는 친구와 함께 기차 여행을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행에 설레는 마음과 기대, 만남과 헤어짐이 가득한 기차역에서 즐거운 기차 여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실제 기차를 그대로 축소한 기차 마을 디오라마 세트가 꾸며진 체험존에선 놀이를 통한 작품과 친숙해지는 경험도 할 수 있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열리는 동물들의 기차 여행 전시회는 작품을 통해 세상 여행을 떠날 아이들과 낯선 곳으로 떠날 우리네에게 한 걸음씩 뗄 용기를 갖게 하는 도전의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